와, <laughs> 엄청 크다.
우와! <laughs> 야, 크기가 장난 아니네. 와! 와, 야!
와,
이거는 장난이 아닌데요, 여러분들? 맛있어요?
음, 아, 너무 맛있다.
밥 두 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혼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원래는 방송하는 날이 아니에요. 보통 제가 일요일에는 와이프가 또 아들들 키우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하기 때문에 일요일에는 제가 저녁을 애들 데리고 나가서 매주 맛있는 거 먹으면서 와이프 좀 푹 쉬라고 하고 외식을 하거나 아니면 스튜디오 와가지고 뭐 시켜 먹거나 애들 먹고 싶은 거 시켜주는데, 얼마 전에 그 못난이 게장이라고 그 리뷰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게 굉장히 맛있고 합리적이고 저렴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무려 4kg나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먹어야 제일 맛있는 날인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어떡할까, 애들이랑 약속은 지켜야 되는데 또 와이프 쉬어야 되는데 고민하다가 그냥 같이 먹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담아보자 이런 느낌으로 기존이랑은 조금 다른 영상이 될 것 같고요. 리뷰도 해드리고 애들이랑 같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처는 여기서 샀어요. 광고 아니고요. 연평도 암꽃게고 1kg 시키면은 이렇게 두 마리가 22,900원인데 저는 두 통을 샀어요. 두 통을 사면은 가격이 확 다운돼서 한 통에 21,200원이 되죠. 그래서 1,700원 정도 저렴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두 통을 샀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S급 못난이 게장은 특대인데 2kg에 두 마리 들었대요. 그래서 이것도 큰 것 같아서 약간 이렇게 두 개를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총 4kg를 구매했습니다. 절대 절대 광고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이제 애들이 올 때 됐거든요. 애들 오면은 바로 준비해가지고 아빠와 유튜버로서 두 마리 토끼 잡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왔다. 아들들이 왔구만. 전 여기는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왔어, 아들들.
아, 네, 아빠 저 왔어요.
<laughs> 둘째는?
여기요.
서리도 왔어? 인사 안 하니 아빠한테?
안녕하세요.
그래. 자, 오늘은 유라, 원래 우리가 매 주마다 너희들 먹고 싶은 거 나가서 외식했잖아.
네. 네, 맞아요.
오늘은 아빠가 리뷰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좀 같이 먹자.
아, 네네. 아, 아, 저 완전 좋아하죠, 게장.
게장 좋아하니? 게장 좋아해?
게장.
소리는? 좋아해? 그래, 그러면 여기 아빠가 세팅해놨거든?
오,
여기서 이제 게장을 먹을 거야.
네.
자, 게는 바로 여기에 있어. 자, 받아줄래? 자, 한 통. 많이 먹을 수 있지?
아, 당연하죠.
두 통. 한 통씩 먹을 수 있지, 얘들아?
아, 가능하죠.
아, 가능해?
게장인데.
그리고 아빠 거는 2kg 왕통.
와, <laughs>
<laughs> <laughs> 아빠가 게 왕이니까, 그지? 그 다음에 우리 밥을 먹어야 되잖아.
네네.
배고프니?
네, 배고파요.
몇 개 먹을래? 두 개씩?
소리탕 한 개 먹는데요.
그러면 두 개. 소리도 두 개 일단.
네.
그리고 아빠도 두 개. 요거 일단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자, 인사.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오늘 일단 우리 일요일 저녁인데, 우리 큰아들이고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큰아들입니다.
네, 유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둘째는 지금 중2, 예, 중2이기 때문에, 사춘기이기 때문에 좀 낯을 많이 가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밥 먹으러 왔다가 지금 약간 날벼락 맞은 그런 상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소리도 인사. 안녕하세요. 옳지. 자, 일단 게장을 먹기로 했으니까 게장을 개봉을 해봐야 되거든. 자, 일단 그 두 통에 1kg 1kg 두 통에 42,400원에 구매한 이 게장 한번 언박싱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따봐. 아빠 힘들다. 소리도 이거 좀 따줘라.
너무 안 드시는데?
안 따져? 아, 그래? 그럼 아빠가 딸게. <laughs> 기회를 줬는데. <laughs> 자, 요거는 못난이 게장이라고 그래요. 이게 왜 못난이 게장일까요? 맞힐 수 있는 분?
걔가 못난이 개라서.
어? 약간 비슷합니다. 맞출 수 있는 분. 맞추면 10,000원.
어?
잡는 중에 다리가 떨어져서.
돈 얘기하자마자 바로 잡는 중에 다리가 떨어져서 정답! 와. 이 개는 이 개를 잡다가 개가 이제 살아있다가 위협을 느끼면 다리를 던져버려. 문어 같은 거 만나면 다리를 이렇게 하나 버리고 얘따 이거 먹어라 그러고 도망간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개가 잡혔을 때 위협을 느껴가지고, 아니면 서로 엉켜있다가 잘려서 상품성이 없어진 거야.
아,
근데 다리는 보통 살이 많이 없잖아요.
네.
몸통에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실속형 게라고 그래요. 가격은 싸지만 몸에 있을 건 다 있다고 하거든요. 원래 이제 몽다리 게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게 상태는 좋을 것 같죠. 자, 하나, 오!
오,
연평도 암꽃게 맞고요. 하나, 두 마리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오! 사이즈가 꽤 큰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요. 오, 요거 보통 3만원 가까이 하는데 가격이 진짜 합리적이네. 다 암꽃게고요, 여러분들. 다리가 생각보다 꽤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42,000원. 이게 사실 비싸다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밖에 나가서 이런 거 알배기 연평도 꽃게 먹으려면 한 마리에 2만원, 3만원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건 하이라이트죠. 요거는 크기가 크대요.
아,
똑같은 2kg인데 크기가 커서 만 얼마 더 주고 샀거든요. S급이라고 하니까 기대가 많이 되는데, 우와!
와, 엄청 크다.
야, 크기가 장난 아니네. 이만한 게 본 적 있으세요? 아들?
저는 살면서 본 적 없어요.
여러분, 크기가 몸통이 엄청 커. 두 손으로 들어야 돼요. 아, 진짜 큰 사이즈를 파는구나. 이야, 사이즈가 굉장히 큰 걸 볼 수 있고요. 국물 조금 여기다 붓게요. 자, 밥 두 개씩 받으시고 밥 일발 장전. 연어는 이따가 아빠가 썰어줄게요. 이거 리뷰하고 남은 거거든요. 연어 좋아하시죠?
아, 네, 연어 좋아해요.
기본부터 한번 잘라보자고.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와, 먹방에서 많이 봤죠?
<laughs> 네.
<laughs> 오, 수율 괜찮은데? 그리고 여기 꽃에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버리시고, 여기 이렇게 딸려 나오잖아. 요거는 버리면 안 돼. 아, 군침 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날개 있죠, 날개.
네.
과감하게 잘라줘야 돼요. 이거 먹는 거 아닙니다.
아,
여기도 날개를 잘라주세요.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를 살짝 컷해서 쫙 피. 오, 괜찮아.
와,
수율 괜찮은데?
꽉 차 있다.
한번 각자 해보는 거 어떨까요? 한번 손질해 보십시오. 찔리지 않게, 게는 찔리는 데가 많거든요. 여기는 만지지 마시고 가운데만 만지시면 돼요. 한번 손질해 보세요. 절대로 제가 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런 걸 알려줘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어디 가서 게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수율이 똥망입니다. <laughs> 이거는 수율이 안 좋아. 수율이 약간 랜덤인데요. 예, 요거는 일단은 약간 좀 오래돼서 녹은 느낌이 들어요.
오,
그건 어떻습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다 보여주세요. 화면에.
와우.
더 뒤집어서 이렇게. 오, 수율 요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오, 수율이 나쁘지 않아요. 좋은데요? 양념이 숙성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4개는 다 땄고 하나는 별로였고, 요 큰 거는 제가 아버지가 한번 따보겠습니다. 와, 기대된다. S급. 와, 이거 황장 있으면 그냥 끝났다 보시면 됩니다.
아,
야, 수율 좋죠? 한번 해보니까 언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요거를 딱 잘라서 그냥 똑 하시면, 와, 장난 아니다. 이 딱지 있잖아요.
네.
요거는 먹는 거 아닙니다. 여기 딱 꺾으면은 그래서 모래주머니가 나와요. 이렇게.
아,
요거는 먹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이제 여기다 두시고 밥 비벼 먹는 거예요.
네.
큰 걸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와, 야!
아,
와, 미쳤다. 이거는 장난이 아닌데요, 여러분들? 수율이 어마어마한데? 이런 거를 풀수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풀수율.
풀수율.
그러니까 가득 찼다. 100%다 수율이. 그 꽃게를 드실 때 이 꽃게를 만날 확률이 진짜 적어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씩 받으세요. 제가 우리 아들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게는 양보 안 하거든요.
네.
아빠가 여기 드릴 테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다.
그리고 밥 딱 드시고. 간장 괜찮아요? 많이 짜요?
아, 너무 맛있어요.
그냥 맛있어요?
진짜 안 짜고 좋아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은 맛있게 감탄하면서 드세요. 아, 그리고 일단은 저 먹기 전에 일단 제가 유튜브 한 지 6년이 됐는데 우리 아들들 굉장히 어릴 때 유튜브 시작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거의 학비부터 시작해서 이 애들을 이만큼 키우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일단 우리 아들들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드세요. 야, 이것도 수율 좋다. 한 3일 숙성된 맛. 밥 두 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laughs> 많이 드세요. 밥 많으니까. 연어도 즉석에서 간장을 묻혀가지고요. 3등분 해가지고 같이 드시죠, 이거. 즉석에서 이렇게 간장에 넣어서 좀 절여지면 제가 드릴게요. 껍데기 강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넵.
일단 껍데기 들으시고 그냥 비비시면 안 됩니다.
왜죠?
왜 안 되냐면 요 겨드랑이, 꽃게로 따지면 요 부위예요. 겨드랑이가 또 맛집이에요. 요 안에 보세요. 뭐가 있지 않습니까?
오, 네, 있어요.
그거를 숟가락 끝으로 끝까지 긁어주세요. 네, 그거를 긁으셔야 돼요. 거기에 진액이 다 들어있습니다.
아, 얘가 결정체구나.
네, 사람의 그곳이었으면 향이 별로일 수 있지만 개의 그곳은 맛집입니다.
네.
자, 그러면 굉장히 갑자기 많이 생겼죠?
네.
그대로 밥을 갖다가 한 3숟갈 정도를 넣으세요. 게가 크니까 한 3숟갈 넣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대로 드셔도 되는데 참기름을, 요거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는 참기름을 넣으셔야 돼요. 참기름을 많이 넣으면은 게 향이 많이 빠져요. 그렇게 넣은 다음에 잠깐 기다려보세요. 자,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제가 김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또 기가 막혀요. 이렇게 드시면. 아빠 얼만큼 믿어요?
3천만큼 있죠.
얼만큼? 많이 얼만큼? 물체로 표현해 주세요. 아파트만큼. 어떤 아파트 브랜드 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롯데타워요? 시그니엘? 아, <laughs> 고맙습니다. 유리는?
저도 시그니엘만큼 사요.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비비셨나요?
네.
김을 두 개를 드세요. 두 개. 두 개. 밥을 넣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먹어야 되냐? 엄마를 생각하면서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엄마 사랑해요. 그러면서 드세요.
엄마 사랑해요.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clears throat> 미쳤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먹고 싶은 만큼 드시면 됩니다. 일단은 간장은 짜지 않고 맛있네요. 비린내가 거의 없습니다. 와, 게살이. 맛있습니까? 자, 그 다음에 게를 하나씩 들으세요. 이렇게. 게살이 보면 이 짧은 다리 있죠? 굵고 짧은 다리, 약간 엄지손가락 같은 요쪽이 살이 제일 많아요.
아, 예, 요거.
그래서 게 집을 가면 이걸 이렇게 안 주고요.
아,
이걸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보통 집게 쪽이 있고 이 엄지 쪽이 있거든요. 그럼 어디를 집어야 될까요?
엄지 조각.
그렇죠. 왜요? 맞습니다. 수율이 좋기 때문에. 잠시만요. 얼굴에. 자, 밥에다 짜주세요. 밥에다가 이렇게 살을 짜주세요. 이렇게 짠 다음에 김을 좀 여기다 놓고 이렇게 또 뭘 넣어야 되겠어요?
참기름.
그렇죠. 참기름을 왜 넣을까요?
고소해지라고.
그렇죠. 맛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껍데기에 먹기 싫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걸 다 긁어서 여기다 넣고 아까처럼 참기름 조금 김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와. 그 다음은 자기 거 따시고요. 연어가 있는 김에 연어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사정없이 가위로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게를 또 한 마리씩 집으세요. 제가 게 드릴게요. 자, 이렇게. 그 위에다 뿌리세요. 이 위에다 그냥 짜버리세요. 이렇게.
위에다가요?
자, 그 다음에 국물 있죠. 국물을 연어 위에다가 세 숟갈 뿌리세요. 게살이랑 연어회랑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 밥과 함께 이렇게 비비세요. 그리고 김을 더 가져와야 되겠다. 에라 모르겠다. 김을 <laughs> 아, 이거 들기름 김이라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 맛있는 김입니다. 자, 한 장씩 드릴게요. 자, 네, 거기다가 잘라서 드셔도 되고 뭐 그냥 드셔도 되고, 김을 접어도 돼요. 밥을 이렇게 넣어서 저는 좀 크게 먹을게요. 배가 고파가지고 연어도 이렇게 넣고 아까처럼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렇게 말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연어랑 게장이랑 밥 해가지고
대박.
맛있어요? 이거 한번 먹으면 잊지 못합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장난 아니죠? 와, 지금 촬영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순삭당했네? 잘 먹으니까 좋네요. 잘 드시네. 잘 드시네.
<laughs>
한 입 크게 한번 드셔보세요. 인정? 이게 연어가 들어가니까 연어살이 약간 향만 있고 약간 게살 같아서 더 풍족해져요.
네.
그죠? 와, 잘 먹었다.
저도 마지막 숟가락.
잘 드시네, 우리 아들.
너무 맛있어요.
야, 덮인 거 다 먹었네요, 6개. 야, 꼼꼼하게 먹네. 아까 분명히 하나밖에 안 드신다고 하지 않았나?
그니까요. 제일 열심히 먹는 것 같은데.
야! 자, 오늘은 우리 아들들이랑 세 가지를 좀 하고 싶어서 추진했는데요. 저는 INTJ니까 제 계획을 들어봐 주시면, 첫 번째는 일요일마다 우리가 매주 남자들끼리 어머니 휴가를 드리고 우리끼리 밥을 먹었었는데 오늘 깨면은 안 될 것 같아서 그 약속은 지켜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깨지 않으려고 게장 리뷰할 거 같이 몰아서 했고요. 그래서 시청자와의 약속 먹어달라고 했거든요. 리뷰해달라고 한 약속, 그리고 아들들과 와이프와의 약속. 세 번째는 이렇게 찍어 놓으면은 우리 애들도 나중에 보거든요. 우리 아들 예전에 영상 보시면은 그 둘 다 나오거든요. 근데 사춘기 전에 미성이 나와요. 아빠! 이거 들어보셨어요? 기억나시죠?
저 한번 봤는데.
네. 그것 때문에 이게 기록으로 남고, 그리고 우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가 이 영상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한 100번 보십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굉장히 좋은 취지의 영상이었고, 일단은 게장 맛 어땠습니까?
아, 되게 약간 내장이 너무 맛있었어요.
내장이?
네.
게는 내장이다?
네.
그 혹시 게수저라고 들어보셨어요? 게수저?
처음 들어보는.
두 분이 게수저예요.
아.
<coughs> 아빠가 아무리 힘들어도 그 갑각류는 먹고 싶을 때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둘째는 어땠어요?
살 식감이 좋았어요.
살 식감이 좋았어요. 맛있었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 기준에서는 저는 이제 리뷰를 해야 되니까 사실은 가족끼리 먹어서 너무 맛있는 식사였지만 게 자체는 A 플러스급까지 있다고 했을 때 약간 B 플러스급 정도 돼요. 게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간장은 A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가격도 A 등급이기 때문에 물론 한 통 시켰는데 한 두 마리 다 뭔가 좀 안 좋은 게가 갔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고객센터 연락하셔야 될 것 같고요. 좋은 게는 진짜 맛있었어요. 자, 레전드였습니다.
와, 이 가격에 이런 게 먹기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앞으로도 또 가족 먹방 좋아해 주시면은 우리 아들들이 허락한다면은 분기별로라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녹진이 어머니 아버지들한테 미래의 꿈을 한 번만 얘기해 보실래요?
제 미래의 꿈은 스트리머입니다.
스트리퍼요?
스트림.
아, 스트리머.
네.
아, 미래의 꿈이 스트리머.
<laughs> 네.
어떤 스트리머입니까?
게임 스트리머.
게임 스트리머.
네.
잘 공부하고 있습니까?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소리는 앞으로 미래의 꿈이 뭐예요?
곤충학자요.
곤충학자가 되시는 게 꿈이에요. 미래를 위해 설계를 잘 하고 계십니까?
예.
어떤 설계를 하고 계세요?
매일매일 학원도 다니고 관련 유튜브도 찾아보고 있어요.
네. 아, 곤충에 대해서 하려고? 훌륭한 곤충학자가 되는 게 꿈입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대로 박제해놨다가 <laughs> 제가 한번 미래에 뭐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채널 홍보 한번 하시죠.
유튜브에 겜무차라고 치시면은 제가 작게 채널 하나를 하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열심히 영상 편집해가지고 게임한 영상 올리니까 한 번씩만 구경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라이브는 안 하십니까?
라이브는 트위치에서 무차율로 게임 라이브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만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 알겠습니다.